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김용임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김용임 씨가 지난 15일에 방송된 MBC 에브리원의 경연 프로그램인 나는 트로트 가수다의 왕중왕전에서 조항조 씨와 박구윤 씨 등을 제치고 최종 우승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 일단 먼저 축하드리고요. 먼저 김용임 씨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김용임 씨는 올해 55세로 1984년 KBS 신인가요제에서 목련으로 장려상을 수상하며 가수로 데뷔를 했습니다. 이어 열두줄, 사랑의 밧줄, 부초 같은 인생, 사랑남 등 다수의 히트곡을 통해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았는데요. 2011년과 2012년에 대한민국 연예예술상 여자 성인 가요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또한 2012년 제12회 대한민국 전통가요대상 여자 7대 가수상도 수상했습니다. 지난 15일에 방영된 MBC 에브리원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서는 최종 우승자를 가리기 위한 왕중왕전과 결승전이 펼쳐졌습니다. 총 10번의 치열한 경연 끝에 조항조씨, 김용임씨, 박구윤씨, 박혜신씨가 왕중왕전에 진출을 했고, 왕중왕전은 1대1 데스매치 방식으로 김용임 씨와 박혜신 씨가 붙고 조항조 씨와 박구윤 씨가 대결을 펼쳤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1대1 데스매치 주제는 내가 부르는 숨은 명곡이었는데요. 첫 번째 무대는 강력 우승 후보로 꼽힌 김용임 씨가 꾸몄습니다. 가수 강진 씨의 격한 응원까지 받은 김용임 씨는 꼭 이기고 싶다라며 우승에 대한 욕심을 드러냈습니다. 김용임 씨는 허영란 씨의 날개를 선곡했고, 어려운 시국에 모두가 위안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 곡을 부르게 되었다라며 선곡 이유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김용임 씨는 시원한 가창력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트로트 교과서다운 완벽함을 뽐냈습니다. 결국 김용임 씨는 결승전에 올라가게 되었고, 이어 치열했던 왕중왕전이 끝나고 결승전이 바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김용임 씨는 자신의 히트곡인 사랑의 밧줄을 2020년 버전으로 선보였습니다. 김용임 씨는 이 곡은 무명의 설움을 씻겨준 곡이라 잊을 수 없는 곡이다 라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새로운 스타일로 대변신한 사랑의 밧줄에 후배 가수들이 상큼하다, 노래를 정말 편안하게 잘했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우승자 발표 시간, 긴 대장전 끝에 김용임 씨가 영광의 가왕 자리에 올랐습니다. 김용임 씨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벅찬 마음에 눈물까지 보이기도 했는데요. 김용임 씨는 우승 트로피를 조항조 씨에게 건네며 선배님이 1등입니다 라며 모두를 웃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수상소감으로 엄마가 생각난다. 부모님이 제가 잘 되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일찍 돌아가셨다. 1위 하는 걸 보셨다면 정말 기뻐하셨을 것이라며 앞으로 트로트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라고 눈물의 수상소감을 전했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후에 김용임 씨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출신인 송가인 씨, 임영웅 씨와의 특별한 인연도 공개를 했습니다. 팬들을 위해 매년 개최하는 팬클럽 모임에 후배 가수들을 게스트로 초청하는데 그 중에 송가인과 임영웅도 있었다라면서 그들은 보석 중에 보석이었다. 올해엔 어떤 후배 가수가 팬클럽 모임에 합류하게 될지 기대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는 22일에 방송되는 나는 트로트 가수다에서는 출연 가수들의 갈라쇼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긴 대장정을 마친 가수들이 펼칠 각양각색 무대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나는 트로트 가수다 마지막 회는 22일 수요일 오후 10시 MBC 에브리원에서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김용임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